안녕하세요. 건강하고 맛있는 묘식당이에요. 오늘은 요 양배추와 깻잎으로 정말 맛있는 요리 만들어 볼게요. 양배추 삼백 그램은 채칼을 이용해서 가늘게 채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. 채 썬 양배추에 뜨거운 물을 부어서 한 오 분 정도만 담가주세요. 그리고 나서 이제 찬물에 여러 번 헹궈주시면 되는데요. 이렇게 양배추를 뜨거운 물에 잠시 담가두면은 소금에 절일 필요 없이 물기를 쫙 빼실 수 있어요. 찬물에 여러 번 헹군 양배추는 최대한으로 물기를 꽉 짜주세요. 당근 중간 크기는 한 개, 조금 큰 거는 삼분의 이 정도만 역시 채칼을 이용해서 가늘게 썰어주시고요. 요거는 기름에 살짝 볶아줄게요. 후라이팬에 올리브유 살짝 넣어주시고 달달 볶아서 한 중간 정도만 익게 볶아주세요. 간은 맛소금과 후추 살짝 넣어주시고요. 여기에 간마늘 약간, 그리고 참치액 한 스푼 넣어주시고요. 약간 물기가 생겼잖아요. 전분가루 한 스푼 넣어서 조물조물 묻혀주세요. 이제 파릇파릇 싱싱한 깻잎 열 장 준비하시는데요. 깻잎은 너무 얇고 여린 것보다 이렇게 조금 뻣뻣한 게 더 나아요. 이렇게 가위로 꼭지를 잘라주세요. 이제 깻잎전 만들어 볼 텐데요. 깻잎은 이렇게 뒤집어 주시고요. 여기에 양배추 한 숟가락으로 한 스푼 정도만 잼잼잼잼 해서 이렇게 올려주신 다음에 옆을, 양옆을 이렇게 접어주시고 마지막으로 밑에 이렇게 올려주시면 정말 예쁜 삼각형이 만들어져요. 깻잎이 풀어지지 않게 이렇게 뒤집어서 차례대로 이렇게 가지런히 올려주세요. 볼에 계란 세 개 톡톡톡 깨트리신 다음에 소금과 후추로 밑간을 해주시고 계란물을 곱게 풀어주세요.
이제 전분물을 만들어 볼 텐데요. 전분 두 스푼에 물은 일 대일 비율 정도로 맞춰서 이렇게 잘 섞어주신 다음에 계란물에다가 같이 섞어주세요. 이거는 보통 시장 전집에서 많이 사용하는 방법인데요. 재료에 밀가루 뿌리고 또 계란옷 입히고 이렇게 하면 일도 두 번 되고 또 많이 지저분해지잖아요. 그래서 시장 전집에서는 이렇게 계란물에 전분물을 풀어서 그냥 한 번에 부쳐버린대요. 그러면 계란물도 잘 붙고 또 주위도 더러워지지 않아서 일석이조예요. 뒷면이 노릇노릇해지면 이렇게 한번 뒤집어 주세요. 안에 고기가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계란물만 살짝 익으면 다 된 겁니다. 양념간장은 짜지 않게 산뜻하게 준비해 주세요. 진간장 세 스푼, 물은 여섯 스푼 넣어주시고요. 여기에 다진 파 한 스푼, 그리고 매콤한 청양고추도 한 스푼, 참기름 한 스푼, 그리고 통깨 호로록 뿌려서 잘 섞어주세요. 산뜻하고 맛있는 양배추 깻잎전이에요. 고기가 들어있지 않지만 양배추와 당근의 씹히는 식감이 정말 맛있고요. 또 명절에 이것저것 너무 많이 먹다 보면 살찔까봐 걱정되시죠. 양배추 깻잎전은요, 소화도 잘 되고 위에도 부담 없고 살찔 염려도 없으니까 많이 드셔도 괜찮아요. 이번 추석에 꼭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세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